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엔데버 대항해시대는 2인에서 5인이 즐길 수 있는 전략 게임입니다. 2009년에 나왔던 엔데버가 리뉴얼되어 나온 버전인데요. 4, 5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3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인원수에 맞는 면으로 게임판을 펼친 뒤 게임판에 있는 모든 원형 칸마다 무역 토큰을 놓아주시고요. 8종류의 자산카드를 위에서부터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각 지역에 맞게 앞면으로 놓아주세요. 각 지역별 총독카드를 가로 방향으로 기호가 보이도록 해당 지역 카드덱 아래 게임판 가장자리에 끼워두시고요. 건물 트레이를 준비해 게임판 옆에 놓으세요. 1등급 건물은 5개씩, 2등급은 4개씩, 3등급은 3개씩, 4등급은 2개씩, 5등급은 1개씩 놓되 5등급 건물들 중 3개만 랜덤으로 뽑고 나머지 4장은 뒤집어 맨 아래 칸에 놓은 뒤 그 위에 뽑은 타일을 놓아주세요. 각자 개인판과 원하는 색 플레이어 트레이를 받으시고요. 큐브를 각 속성의 0칸에 놓아주세요. 시작 플레이어는 왕관을 가져가시고요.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시작 건물의 타일을 어느 면으로 둘지 정하세요. 만일 무역 부두 쪽으로 두었다면 재산 속성을 한 칸 올리시고요. 건반 한 개를 공급처에서 가져와 시작 건물의 활성화 칸에 놓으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많은 명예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게임은 총 7라운드로 진행되는데요. 각 라운드는 5단계로 구성되며 단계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건설 단계. 자신의 건설 등급보다 작거나 같은 등급의 건물을 한 개 선택해 짓습니다. 만일 방금 지은 건물의 왼쪽 아래에 속성 기호가 있다면 해당 속성 큐브를 그만큼 전진시키세요. 두 번째, 인구 증가 단계. 자신의 인구 증가 등급만큼 공급처에서 인구 원반을 가져옵니다. 만일 공급처의 원반이 바닥나면 가져올 수 있는 만큼만 가져오세요. 세 번째, 월급 단계. 건물에 배치되어 있는 원반들 중 자신의 월급 등급과 같은 개수의 원반을 항구로 이동시킵니다. 이렇게 이동시킨 원반과 건물은 이번 턴에 또 사용할 수 있게 돼요. 네 번째, 행동 단계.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행동 하나를 하거나 패스를 합니다. 한번 패스하면 이번 라운드에서는 더 이상 행동을 할 수 없고요. 모든 사람이 패스를 하면 행동 단계를 마칩니다. 항구에 있는 원반을 활성화 칸이 비어있는 자신의 건물에 옮겨서 기능을 발동시켜 행동할 수도 있고요. 가지고 있는 행동 토큰을 게임에서 제거시키면서 토큰에 표시된 행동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행동을 발동시키는 것이고 추가로 원반을 사용해야 하는 행동들도 있어요. 플러스 표시가 있다면 두 가지 행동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것이고 사선이 그어져 있다면 둘 중 한 가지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행동에는 총 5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선적. 원하는 지역의 선적 트랙이나 함대칸 또는 공해에 자신의 항구에 있는 원반 하나를 옮겨놓습니다. 여기서 그 지역이 닫혔다, 열렸다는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유럽을 제외한 모든 지역은 닫힌 채로 시작하지만 선적 트랙의 모든 칸에 원반이 놓이면 그 지역이 열리게 되고 그때부터 함대칸이나 공해에 원반을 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열리는 순간 그 지역의 총독 카드를 해당 선적 트랙에 원반이 가장 많은 사람이 가져갑니다. 같은 숫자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2명 이상이라면 그중 가장 마지막에 원반을 놓은 사람이 가져가시고요. 총독 카드를 가져가면 총독 카드 전용 자리나 카드 자리에 놓고 해당 카드에 그려진 속성들을 그 개수만큼 오른쪽으로 옮기세요. 원반이 놓이는 자리에 무역 토큰이 있다면 가져가는데요. 갈색 속성 토큰을 가져갔다면 해당 속성줄 맨 앞에 놓고 해당 속성을 한 칸 올려주시고, 파란색 행동 토큰을 가져갔다면 항구에 놓았다가 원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만일 속성 칸이 부족하면 연장 타일을 놓아 칸을 늘려 사용하세요. 점령. 자신의 항구에 있는 원반 하나를 열린 지역에 원반이 없는 도시에 놓고 그 도시에 있는 무역 토큰을 가져옵니다. 이때 점령을 하려면 해당 지역에 주둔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것은 해당 지역에 자신의 원반이 하나 이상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유럽은 모든 사람이 이미 주둔하고 있다고 가정합니다. 만일 무역 토큰이 있는 연결의 양쪽 칸을 한 사람이 점령했다면 해당 무역 토큰도 가져갑니다. 공격. 공격은 열린 지역에서만 해당 지역에 주둔하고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항구에 있는 자신의 원반 하나를 공급처에 돌려놓은 뒤 원하는 도시나 함대에 있는 상대의 원반 하나를 상대의 공급처로 돌려놓고 자신의 또 다른 원반을 항구에서 그 자리로 옮겨놓으세요. 공격의 결과로 연결의 양쪽 칸을 장악했다면 역시 연결점의 무역 토큰도 가져갑니다. 지불. 건물에 있는 원반 하나를 선택해 항구로 되돌립니다. 단, 지불금지 기호가 있는 건물은 지불 행동으로 원반을 되돌릴 수 없고 월급 단계 때만 올릴 수 있어요. 카드 뽑기. 원하는 더미 가장 위에 있는 자산카드를 가져와 개인판의 빈칸에 놓습니다. 단, 해당 지역에 놓인 자신의 원반 개수가 카드에 쓰인 숫자와 같거나 많을 때만 가져올 수 있어요. 카드를 가져오면 해당 카드에 그려진 속성들을 그 숫자만큼 올려주고요. 아래에 플러스 원반 그림이 있는 카드를 가져왔다면 즉시 공급처에서 항구로 원반을 하나 가져오세요. 만일 누군가가 노예제 폐지 카드를 가져갔다면 노예 카드 더미는 즉시 게임에서 제거하고요. 모든 사람은 자신이 보유한 노예 카드를 뒤집어 개인판 옆으로 빼놓으세요. 당연히 노예 카드의 효과도 함께 제거됩니다. 다섯 번째, 카드 버리기 단계. 자신이 보유한 카드가 보유 한계를 넘었다면 보유 한계까지만 선택해서 남기고 나머지 카드를 모두 유럽 더미 옆쪽에 앞면이 보이도록 버립니다. 이때 버리는 카드에 있는 속성 기호만큼 속성 점수를 줄여야 해요.
카드들의 순서나 배치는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이 카드 보유 한 개와는 별도로 노예 카드를 한 장 보유할 수 있지만 카드는 최대 5장까지만 보유할 수 있습니다. 노예 카드를 버리면 해당 카드를 뒤집어 개인판 옆에 따로 두시고요. 총독 카드를 버리면 게임에서 바로 제거하세요. 누구나 카드 뽑기 행동으로 버린 더미에 있는 카드를 가져올 수 있는데 유럽에 있는 자기 원반 개수가 카드에 쓰인 숫자보다 크거나 같아야 해요. 라운드를 마치면 각자 자기 속성 트랙 큐브가 제자리에 있는지 확인한 뒤 왕관을 왼쪽 사람에게 넘겨 그 사람을 시작 플레이어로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하세요. 7라운드를 마치면 게임이 끝납니다. 각 속성 트랙의 큐브가 속성 기호가 있는 칸에 있다면 그대로 두고 없는 칸에 있다면 속성 기호가 나올 때까지 왼쪽으로 옮긴 뒤 4가지 큐브들의 점수를 더하고요. 자신이 장악한 도시와 연결해 있는 명예 기호들의 개수만큼 점수를 받고 건물, 카드 점수, 총독카드 전용 칸이 비어있다면 그 칸의 점수까지 받고 항구에 남아있는 원반 3개마다 1점씩 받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빼둔 노예카드 한 장마다 1점씩 감점하세요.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이외에 2인 변형 규칙이나 위협 규칙은 룰북을 참고해주세요.